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오늘은 히라가나를 같이 알아볼 거예요. 아부터 음까지 있죠? 먼저 아행 같이 보시면, 그럼 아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저씨가 있는데 아저씨가 콧수염이 났어요. 콧수염이 난 아저씨가 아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라고 하고 있는데 이 아저씨 보시면 콧수염이 난 아저씨가 아 하고 있다 해서 아, 아. 다시 한번 볼게요. 아, 콧수염이 난 아저씨가 아, 아. 이 볼게요. 이. 이렇게 입이 있는데 입에 이빨이 당연히 있겠죠? 봐봐요. 이빨이 있는데 옆으로 여러분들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볼게요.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보면 이, 이빨이다. 이, 그쵸? 고개 살짝 돌리면 이가 보여요. 이. 다시 한 번 더 같이 보시면 이, 이빨, 이, 이. 그럼 우 볼게요. 우, 한글의 우인데 일본어 히라가나의 우랑 닮았습니다. 우, 우, 우. 조금 날치기로 쓰시면 우가 보여요. 우, 우, 우. 그럼 에 볼게요. 애벌레 한 마리가 이렇게 꾸불꾸불. 애벌레 한 마리, 애벌레예요. 애벌레, 에, 에, 꾸불꾸불, 에, 에. 다시 한번 볼게요. 애벌레 한 마리 생각해서 에, 에, 에. 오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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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5. 저 잠깐 같이 보시면 오, 오 랑 비슷하다. 오. 다시 한 번 더 같이 보시면 오, 오. 이 점은 찍어주셔야 됩니다. 오. 그럼 카행 같이 한번 볼게요. 카 하는데 이렇게 새 한 마리가 이렇게 서 있죠. 새 한 마리가 서 있는데 까까까 하는 까마귀입니다. 까마귀. 그래가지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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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다시 한 번 더 보시면 까, 까, 까. 카라도 읽기도 하고 까라고도 발음합니다. 카, 까 다 발음하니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넘어와서 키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뭐죠? 뭘까요? 키, 열쇠 키입니다. 키. 대충 아시겠죠? 제 그림. 키, 키. 진짜 열쇠 닮았다. 키. 다시 한 번 더 키, 키. 이렇게 붙여 쓰셔도 되고 이렇게 띄워서 키라고 쓰셔도 됩니다. 키, 키. 쿠 볼게요. 쿠. 간단하죠? 구부러진 건 쿠, 구부러진 건 쿠. 다시 한 번 더 구부러진 건 뭐다? 쿠. 구부러진 건 쿠. 그럼 케 같이 한번 볼게요. 남자랑 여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둘이 커플 같은데 한 쌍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커플이에요. 요새 말로 뭐라 그러죠? 그쵸? 케미가 좋다. 케미가 좋다. 남자, 여자 해서 케미가 좋다. 케, 케. 다시 한번 볼게요. 케, 케. 코 같이 한번 보시면 코는요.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있어요. 보니까 자동차 주행 코스다. 코스다 해서 코, 코스, 코, 코스, 코, 코스, 코. 다시 한번 보시면 자동차 코스, 코, 코, 코. 이제 사행이네요. 사 같이 한번 볼게요. 묘지에 한 사람이 이쯤 서 있는데 사망한 사람한테 사과를 하고 있어요. 사망한 사람한테 사과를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보시면 사람이 이쯤 서 있어서 사망한 사람한테 사과를 하고 있다 해서 사람이 사망한 사람한테 이쯤 서서 사과를 하고 있다 해서 사. 다시 한번 볼게요. 사. 사람이 이쯤 서 있었죠. 사, 사. 이렇게 쓰기도 하고 아까 키처럼 붙여서 쓰기도 합니다. 사, 사.
시 보시면 C, C, 영어의 알파벳 C입니다. C 굉장히 닮았죠? C, C. 다시 한번 C는 뭐다? C, C, C. 스 볼게요. 스프링이 띠용띠용띠용, 스프링이 띠용띠용띠용 했습니다. 스 해서 스프링스, 스프링스 이렇게 꾸부정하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스, 스. 다시 한 번 더. 스, 스, 스. 새 같이 한번 보시면 이번에도 새가 이렇게 날고 있는데 요 새가 휙 하고 가버렸습니다. 새가 휙 하고 가버렸다 라고 해서 새, 새, 새. 다시 한번 볼게요. 새가 휙 하고 가버렸다. 새가 휙 하고 가버렸다. 새, 새. 그러면 소 같이 볼게요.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보시면 뭐 같아요? 소입니다, 소. 소인데 진짜 잘 보시면 소, 뿔, 눈 찍고 소, 소, 소죠, 소. 다시 한번 써볼게요. 소, 소, 소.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요 위에 부분을 소 이렇게도 씁니다. 소, 소. 타행 볼게요. 여러분들 이건 뭘까요? 보시면 이거는 건물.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뭐죠? 남산 타워 같죠? 타워, 타, 타워, 타, 타워, 타, 타. 다시 한번 써볼게요. 타, 타워, 타, 타, 타워, 타. 치 볼게요. 제가 지금 촬영한다고 배가 진짜 고픈데 야식으로 뭐가 땡기죠, 여러분들? 이거 치킨. 치킨이 땡기죠? 치, 치킨, 치, 치, 치킨, 치. 다시 한번 써볼게요. 치, 치, 치.
즈 볼게요. 즈. 추운 겨울에는 역시 발 따뜻하게 뭐죠? 부츠입니다. 즈, 부츠, 즈, 즈, 부츠, 즈. 다시 한번 즈, 부츠, 즈, 즈. 테 갈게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뭐죠? 테이블입니다. 테, 테, 와, 테, 테. 다시 한번 테이블, 테, 테, 테. 그럼 토 볼게요. 여기 토끼 한 마리가 깡총깡총 뛰고 있어요. 토끼, 토, 토끼, 토, 토끼, 토, 토. 같이 한번 다시 볼게요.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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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와, 벌써 나행이네요. 자, 가봅시다. 여기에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사람이 나야 나 하고 외칩니다. 나, 뭐죠? 지금 여기서 제일 뻔뻔한 사람은 누구죠? 아, 접니다. 나야 나, 나야 나 할 때 나, 나. 다시 한 번 더. 나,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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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사람 나. 자, 니 볼게요. 니. 여러분들 자기 전에 이빨을 뭘로 닦죠? 칫솔로 닦죠. 자기 전에 칫솔로 이빨을 닦니? 양치는 하니? 니. 양치는 하니? 니. 니. 다시 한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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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넘어와서 누 볼게요. 여기 물고기 두 마리 누구 거야 해서 누, 누구 거니? 누. 다시 한번 보시면 물고기 두 마리 누구 거야? 누, 누, 누. 네 볼게요. 이렇게 해서 발이 이렇게 있는데 발톱이 박혀 있습니다. 아이고, 어떡합니까? 뽑아줘야 하죠. 발톱을 뽑아줘야 한다. 뭐 한다? 내성 발톱. 네. 뽑아줘야 한다. 네. 뽑아줘야 한다. 네. 다시 한번 볼게요. 내성 발톱은 뽑아줘야 하죠. 네. 뽑아준다. 네.
그럼 넘어와서 노 볼게요. 아이고 허리야 이러면서 할머니가 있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뭐다 할머니가 있다? 노인이 있다. 노. 허리 굽은 노인, 노, 노. 다시 한번 노, 노, 노. 하행 볼게요. 하 보시면 이렇게 벽이에요. 벽에 대고 어떤 사람이 발차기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발차기 수련을 하면서 뭐라 그러죠? 하! 라고 하고 있습니다. 기합소리 하! 하! 기합소리 하! 다시 한번 보시면 벽에 대고 기합소리 하! 하! 기합소리 하! 그럼 히 볼게요. 히히히히히히 웃고 있어요. 히히 뭐가 그렇게 재밌지? 히죽히죽 웃고 있네요. 히, 히. 다시 한번 히, 히. 그럼 넘어와서 후 볼게요. 후 보시면 코가 있고 후, 후 불고 있습니다. 후 하고 불고 있죠. 후, 후, 후. 다시 한번 보시면 후, 후, 후. 이렇게 써도 되고 가운데 부분을 조금 띄워서 쓰셔도 됩니다. 후, 후, 후. 그럼 넘어와서 해 같이 볼게요. 어머나, 보시면 헤어라인이 2대8이네. 헤어라인, 이런 헤어라인은 좀 전 별로 안 좋아요. 헤어라인, 해, 해, 해. 다시 한번 보시면 헤어라인, 해, 해. 호 볼게요. 여러분들 아까 벽에 대고 발차기 하던 사람이 있었죠? 발차기 하던 사람이 아저씨가 다쳤습니다. 아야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호 해줘야 되죠. 호. 발차기 하던 사람이 다쳤으니까 호. 발차기 하던 아저씨가 다쳤어요. 호. 다시 한번 호, 호, 호. 그럼 마행 같이 볼게요. 얼마 안 남았네요. 마행 같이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볼게요. 이 아저씨가 맞박의 힘을 빡 줬어요. 마. 맞박의 힘을 빡 주면서 뭐라 그러죠? 마. 맞박이 마. 다시 한번 보시면 맞박, 마, 마.
마, 마. 그럼 넘어와서 미 볼게요. 미 보시면은 이거 뭐 같죠? 엄마들이 옛날에 많이 했던 미신 기계 같죠? 미신 기계 같으니까 미, 미신 기계, 미, 미신 기계, 미. 다시 한번 깨끗하게 써보면 미, 미, 미. 그럼 무 볼게요. 이렇게 땅에 이렇게 열매가 맺혔는데 이렇게 파리도 꼬이네요. 뭐가 맺혔죠? 무가 꽂혔어요. 땅에 무가 꽂혔다 해서 무, 무, 무예요. 무. 다시 한번 써보면 무, 무, 무. 그럼 매 볼게요. 산에 가가지고 등산을 해서 정상에서 여러분들 뭐라 그러죠? 야호 하니까 메아리가 계속 칩니다. 야호 하면서 메아리가 치죠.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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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모 볼게요. 이렇게 배에 왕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와, 보니까 몸짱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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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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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짱, 모, 모. 그럼 넘어와서 야행 볼게요. 야 보시면, 야, 엄마가 막 뭐래요? 야, 니 공부 안 하나? 야! 하면서 회초리를 들고 있죠. 야, 공부 안 하나? 야, 야, 공부 안 해. 야, 야. 다시 한번 쓰면 야, 야. 그럼 넘어와서 유 볼게요. 유, 유. 무서운 유령이 막 있어. 유, 유령, 유, 유령이다. 유, 유. 어거지긴 같은데 유령이에요. 유. 다시 한번 유, 유령, 유. 요 볼게요. 요 보시면 푸른 바닷가에 이렇게 요트 타고 다니고 있네요. 요트 해서 요, 요트, 요, 요. 다시 한번 보시면 요트, 요, 요, 요. 그럼 넘어와서 라행 볼게요. 거의 마지막이죠. 조금 더 힘내서 볼게요. 옛날에 여러분들 피아노 배워보신 분들 알 텐데 도레미파솔 라 여기다 라, 라 여기 라, 라, 라는 여기다 라. 다시 한번 보시면 라, 라, 리 갈게요. 리. 음악 시간 얘기 계속 나오는데 옛날에 리코더를 제가 진짜 잘 불렀는데 리코더를 진짜 잘 불렀어요, 친구랑. 그래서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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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더, 리, 리, 루 갈게요. 루, 여러분들, 루입니다. 루. 근데 루를 발음할 때 혀를 조금 굴려줘야 돼요. 루 하고 굴려줘야 되죠. 루, 루. 다시 한번 같이 보시면 루, 루, 루. 그럼 넘어와서 레 볼게요. 봉을 잡고 발레리나 한 분이 다리를 이렇게 쭉 뻗고 있어요. 다리를 이렇게 쭉 뻗고 있단 말이죠. 봉을 잡고 발레를 하고 있다. 레, 다리를 쭉, 레. 다시 한번 보시면 봉이 있고 레, 발레리나가 다리를 쭉 펼치고 있죠. 레, 레. 로 볼게요. 로 하면 로켓 발사되고 있습니다. 로켓이 발사를 쫙 하고 있는데 로켓 발사, 로, 로, 로. 다시 한번 보시면 로, 로, 로켓 발사, 로. 자, 그러면 마지막 와, 오, 응 같이 갈게요. 와 보시면 와이어가 막 많아요. 와이어가 진짜 많네. 와이어가 진짜 많다. 와, 와이어, 와. 와, 많다, 와, 와이어, 와, 많다, 와. 다시 한번 보시면 와, 와, 오 같이 한번 볼게요. 오 잘 보세요. 사람이 있는데 다리 이렇게 벌리고 뭐 하나 보니까 오줌을 싸고 있습니다. 오, 오줌을 싸고 있네. 오, 오. 다시 한번 같이 깔끔하게 보시면 오, 오. 마지막 같이 볼게요. 응 하는데 간단합니다. 응, 뭐 한다? 응가 한다. 응, 응, 응. 스멜 응. 다시 한번 보시면 응. 마지막이죠. 응, 응.